아, 이쁘다. 저기 위로 올라탄 거 보세요. <laughs>
그런 거 보기가 쉽지 않아요.
예.
그러니까 여기 나왔을 땐 운동을 다니는 양반들이 사진 찍으러 다니고 야단이야.
그러니까 저 어미 닭 위에 저 올라타 있는 거 보세요.
우스갯소리로. 예. 아, 모델비를 내고 가야죠. <laughs>
<laughs> 아, 참. 제 어미는 어미 닭은 아닌가요? 어미 닭인가?
네.
제가 부화시킨 거예요? 이분 부화시킨 거 닭은 아닌 거 아니고.
다 깐 건 아니고, 예. 한 10마리 자기가 까고,
어, 예. 그런데 저렇게 안 저기 하네.
한 30마리는 부화해서 까고 그런 거예요.
예, 야. 이거 닭도 병아리도 파시겠네.
<laughs> 예.
키워가지고. 토종짝으로 파셔도 되겠다. 저 위에 올라가도 저기 가만히 있네. 저 어떻게 올라가지? 와. 저 이렇게 벼슬이 막 이렇게 올라온 것은 지금 제가 지금 화가 났다는 뜻이죠. 여기 있어. 오,
시 내버리고 갖고 여기 나갔다 왔는데, 여기.
얘들이 다 찾아오네. 어미를. 아, 여기가 지금 <laughs> 저 어미 닭이 부화를 시킨데, 이게 닭 병아리 이름이 뭐예요?
예?
요새는 뭐 청계닭 뭐 그런 것도 있던데.
요건 청계닭도 아니고, 오골개하고 이게 청계닭하고 있어 압박이 돼버렸어요.
아, 오골개. 아,
그래서 까만 거는 오골개고, 허연 거는 청개고 그래.
예, 검정개. 아, 신기하다.
같이 놔서 기르니까 제시 안방이 됐어.